이 사람 자체는 사람을 믿으면 사기수, 손재수가 있어. 그래서 올해는 이분한테는 계해생인데 올해는 망신수가 들었다?
선생님, 이번 시간 신점 진행할게요.
네. 여자, 남자.
여자 김씨입니다.
마흔 계해생이네. 이분은 독립심도 강하고 일단 성실해.
음,
어, 순발력, 재치, 친화, 사람하고 이렇게 친해지는 그런 친화력, 사교성 이런 것도 좋고 끼도 많고 재능도 많아. 집중력도 좋고 머리도 굉장히 비상하다, 이 여자.
음,
아이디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많지만 이 사주가 도화하고 홍염이 있어. 그러면 이 사주는 백 퍼센트 예능인, 방송인, 뭐 프리랜서 이렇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고, 강단도 있고 재주꾼이야. 재주가 많아.
음,
당차고. 근데 마, 의외로 마음이 여려서 상처 많이 받아.
어,
우울감 보여주는 거하고 틀리게 우울감이 굉장히 많아. 상처를 잘 받고. 원래 겉으로 밝은 사람들이 혼자 있는 시간이나 돌아서잖아. 상처 안 받는 것 같지만 오히려 그런 사람들이 상처 많이 받는다.
어,
음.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밝고 명랑하기는 하지만 내가 남을 도와줄 수는 있어. 도와줘. 근데 남이 나를 도와주는 그런 도움 자체는 많이 못 받아.
음,
그만큼 인덕은 별로 없다라는 거지.
음,
남에게 도움을 주는 사주지 도움을 받는 사주는 아니야. 그래서 자기 노력이 굉장히 강해. 어, 이 사람 자체는.
음.
이 사람 자체는 사람을 믿으면 사기수, 손재수가 있어. 그래서 금전거래는 조금 안 해야 되고 사람을 좀 잘 믿는 그런 게 있어. 남자 보는 눈도 없고. 어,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조금 조심해야 돼. 올해는 이분한테는 계해생인데 올해는 망신수가 들었다? 근데 어, 올해 왜 이렇게 망신수가 들었는데 보통 이런 경우 망신수가 있으면 사람이 공궁에 처해, 공경에 처해지고 막 부끄러운 일이 생기고 막 어디 숨고 싶고 구설에 시말리고 막 이러잖아.
올해요? 음, 네.
근데 이 사람은 오히려 그 망신수가 자기의 이름을 세상 사람들에게 알려라 하는 운으로 바뀌어 있어. 망신을 당하면 사람들한테, 사람들 앞에서 내가 창피를 당하고 수모를 당하고 하잖아.
어, 네.
그리고 그런 것들이 막 알려지잖아. 야, 얘가 이랬대 저랬대 막 하면서. 그런데 오히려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 망신살이 세상의 사람들에게 내 이름을 더 알려라 이렇게 바뀌어버려 운이.
음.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올해는 내가 생각지 못한 큰 자리로 올라갈 수 있는 일들이 생겨. 남의 부러움을 산다든가 이렇게 해서 오히려 망신살이 상승의 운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굉장히 바쁘기도 하겠지만 내가 생각지도 못한 큰 일을 또 맡게 돼. 어. 향후 오 년간은 까딱 없어, 이 운기가.
어, 그래요?
어.
오.
까딱 없어. 근데 사실은 그 뒤로 조금 하락세가 있긴 해. 근데 그 이 운기가 오- 앞으로 향후 오 년간은 까딱 없어.
대운인가요? 대운?
대운이라고까지는 안 들어와 있거든. 크게 대운이라고까지는 아니했는데 오히려 이렇게 자기의 그 안 좋은 살이나 이런 살 같은 것들이 나한테 호재로 작용될 때가 있어.
음. 오.
망신살이 들어와 있을 때 그런 것들이 거의가 다 보면 정말 어, 막 이불 쓰고 드러눕고 싶을 정도로 막 이렇게 돼. 두문불출하고 싶고 이런 일도 일로, 이런 일로 망신살이거든.
어.
말 그대로 망신당하는 거.
네, 네.
근데 오히려 이것이 좋은 호재로 발게, 발전을 하거나 운기 자체가 바뀌면 내가 망신당해서 사람들 앞에서 창피를 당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사람들 앞에 내 이름을 더 날리게 되는 거지.
오, 좋네요.
어, 올해 이 사람은 그래서 내가 큰 일을 잡을 수도 있고 오히려 내 자리의 운 자체가 확실히 확보해주고 더 올라가라는 운이야.
대박.
오히려 남 앞에서 부끄러운 게 아니라 남의 부러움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지.
이분 아주 큰, 어쨌든 방송 활동하시는 분이거든요.
음. 음.
큰 프로그램을 맡았습니다.
아, 그래?
네.
아, 그럼 이게 잘 작용을 한 거야, 이 망신살이.
어,
원래 뭔데?
개그우먼입니다.
개그맨이 뭔 자리를 맡아?
<laughs> 이분 말씀드릴게요. 이미 정답이 나온 것 같아서.
어.
전국 노래자랑 엠씨 맡으신 분, 김신영 씨 사주예요.
어. 김신영 씨가 노래자랑 그거 하- 하는 거야?
맡으셨어요.
그 원래 안 정해졌었어?
네, 공석.
아, 그 어떤 분이 하던데? 어떤 남자분이?
네, 근데 김신영 씨가 이제 진행하기로 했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됐냐? 난, 난이, 난 이거 진짜 조금 생뚱맞다.
엄청,
세- 전혀 생각을 안 했거든?
어, 엄청 큰 자리잖아요, 사실 그게.
아, 그렇지. 송해 선생님 그 뒤 자리를 얹- 있는 건데.
응,
근데 뭐 이상벽 씨도 있었고, 우리가 장윤정 씨며 뭐 도경완 씨 이렇게 몇 명 꼽았었잖아.
응, 응.
근데 진짜 생뚱맞다. 김신영 씨가 하는 거야?
네.
아, 물론 재담이 좋고 하니까 어, 그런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다.
음. 아, 되게 웃기잖아요. 재밌잖아요.
재밌지.
근데 이제, 저,
와, 이거 장수 프로그램인데
예. 저는 엄청 큰 자리라고 보거든요.
이분한테는 큰 자리 아니야?
어. 이분도 그렇지만 누가 와도 그거를 이어가려면은, 와.
그렇지. 와, 근데 대단하다.
예.
이거 심사숙고해서 결정하셨을 거 아니야, 다들.
그쵸.
그만한 또 제목이 될 거고.
음. 어떻게 선생님,
진짜 획기적인데? 어?
어떻게 선생님 이 자리를 이분이, 어쨌든 이분 나이 드실 때까지 가는 게 목표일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송해 선생님처럼만 해준다면
어. 음, 갈까요?
나는 송해 선생님처럼은 끝까지 못 간다고 봐. 나는 송해 선생님처럼 그렇게 끝까지 가지는 못한다고 보는데,
중간, 중도 하차로 보세요?
음, 송해 선생님만큼 끌고 갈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어, 내가 볼 때는.
아,
정말 오랜 시간 하셨잖아.
예, 예.
어. 예전에 혹시 전국 노래자랑을 계속 송해 선생님이 하셨어? 처음부터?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 아, 야, 그럼 엄청 오래 하신 건데.
그니까요. 그거 하나만 해도
어, 김신영 씨 대단하다. 어?
대단한 거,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하락, 하락세가 조금 있다 하더라도 이분 하- 향후 뭐 십 년 정도, 칠, 팔 년, 십 년 가까이 가는 거는 문제 없다고 봐.
어, 십 년.
어, 음, 그 정도는 문제 없다고 보고, 지금 이 상황으로 오 년은 확실해. 오, 육 년까지는 이 상승의 운이 그냥 그대로 치고 갈 건데, 그 뒤로는 사실상 조금 하락세 운이긴 해.
음, 음,
그렇다고 해서 금방 손을 떼거나 내려놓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는 더 향후 끌고는 간다 하더라도, 그 어떤 분이 와도 내가 볼 때는 송해 선생님처럼 하기엔 쉽지 않겠다.
음, 음, 음. 아,
음, 정말 유일무이하겠다.
네.
음.
어쨌든 좋은 자리를 맡았고, 음, 그리고 나이가 있잖아요.
어, 이분한테는 정말 좋은 일이지, 김신영 씨한테는.
결혼도 하셔야 될 텐데.
그닥 결혼에는 생각도 없고, 이미, 이미 포기하고 사는 것 같아. 어.
아, 제
아니, 근데 또 다이어트 하시대, 보니까.
다이어트 엄청 하셨잖아요.
그치? 어, 다이어트 하시대.
날씬해요, 이제.
지금 내가 봤을 때는 남자로 들어오는 건 없어.
어, 과거에 구 년 정도 연애를 하신 분이 있었대요. 예, 예.
헤어지신 거야? 거기 그 충격이 또 너무 크셨나? 뭐.
그래가지고 한번 나온 김에.
그, 그렇게 오래 인연을 갖고 교제하시던 분하고 헤어지잖아. 그러면 금방 다른 사람 만나기가 쉽지 않아.
맞아요. 어.
어, 맞아. 그렇게 맞아요 하는 거 보니까 피디, 피디님도 <laughs> 그런 아주 리액션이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들켰네요. 어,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결혼 생각도 없고 일이 바빠지니까 이제 또 일을 하느라고 정신 없겠지.
어,
어. 자꾸 근데 이렇게 가면 독신으로 갈 가능성도 많아.
어, 그래요?
어, 근데 나이 먹어서도 늦게라도 가잖아. 박경림 씨도 뭐 결혼해서 잘 살잖아.
네네.
나는 박경림 씨가 <laughs> 결혼을 못할 줄 알았어. 근데 결혼해서 의외로 잘 살잖아. 그 내 짝은 또 어디서 나타날지 모르는 거니까. 근데 나이가 있으니까 또 아기도 낳아야 되고 하니까 그런 게 좀 걱정돼서 그렇지.
음, 네. 음,
오늘 너무 이분 정말 잘 돼서 좋다.
그쵸.
음.
어, 지, 아주 그냥, 자, 뭐라 그래야 돼? 잔치에, 잔치. 잔치. 음, 음,
그렇지. 어디 그 큰 진짜 대어를 얻은 거지.
음, 네.
완전히. 그 장수 프로그램에 전국 노래자랑의 엠씨가 됐는데 하, 사회자로 잘 해내시길 바라, 바라죠.
네. 네.
음. 네, 수고하셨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